안녕하세요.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고 마트에 먹을 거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동생이랑 같이. 아, 이 얼굴 안 나와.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아, 너무 숨쉬기 힘들어. 아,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어, 싸들 게 없어. 나 될 수 있을까? 통 좁은데? 어떡하지? 도전!
하나 더 다 튀어나왔어. 자, 네. 자, 이제 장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뭘 사볼까?
뭘 살지 생각도 없이 나온 거야?
쌀을 일단 먼저 사야겠지? 일단 작은 것만 집에 일단 있으니까. 하나 더 살까? 출발. 라면을 사대기 해보자. 계산 좀 해줘. 십만 원 이하로 사오라 했거든. 오십 원. 그 다음에 반찬거리를 뭐 사야 될까? 일단 너 형부 좋아하는 유부초밥 사야 되겠다. 진짜 많이 샀어. 우와, 이거 뭐야? 멜론소다. 궁금해. 먹어볼까? 이게 얼마야? 자.
아빠랑 잘 자고 일어났어요? 아빠랑 축구 봐요? 축구복 입고 축구 보세요?
축구를 못하니까.
<laughs> 대리만족? 아빠랑 똑같이 쳐다보네. 그 내가 먹을 거야. 아, 줘. 어, 라, 사이다 있다고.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서 샀다고. 멜론 소다라고. 이건 여보 스타일 아니라고. 빨리 줘. 아, 빨리 줘.
한 번만 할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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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내가 줄게. 여보, 다, 이거 다 먹어버린다고.
아, 입 안 대고, 입 안 대고.
여보, 한 입만 먹으면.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내가 줄게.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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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이, 진짜. 아빠는 누워있고, 유리 거의 다 태워놓고 아빠 누워있네.
유리 뭐해요? 아빠가 기저귀 갈아줬어요? 응가했어? 할머니 집 가자 이제.
왜?
밥 먹으러. 우리 저녁 먹으러 또 할머니 집 갑시다.
할머니 집 밥 먹게 놨냐?
어.
내일 아침에 만든다는 거 아니야?
가자. 뭐야, 궁뎅이야.
섹시하지?
오, 섹시 궁딩. 땡글땡글. 오줌 싸라 아빠한테.
다리 긴 거 봐.
사장님의 먹먹한 목소리에
먹어야지. 없어, 없어.
북받치는 감정.
아, 하지 말라고!
아니야, 괜찮아. 아.
아!
아.
이건 주식가입도
유리가 주라고 난리잖아.
말라고!
그럼 숟가락으로. 숟가락.
아, 주지 마!
목에 걸리니까.
아, 숟가락으로 주지 마! 아, 이게 먹는지 알지?
저는 될 수 없어요.
마.
계약 종료 삼 개월 전까진 법적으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만
아우, 아우, 뭐 기가 못 먹어.
아이고, 정말로.
아무 시끄러. 말라고, 주지 말라고, 진짜.
안 준다고, 약 올린다고.
마케팅도 다 해놨는데 권리금을 받는데도 이런
왜 약 올려? 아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아빠는. 아무것도 하지 마. 접근 금지 시켜버릴 거야, 진짜.
새로 건물주 번호 받아놨으니까 설득해봐야지.
아, 돌 지나고 맘대로 주라고.
안 줘.
이 나면 맘대로 주라고.
왜 안 줘, 안 줘, 저 쓸데없는 것이나 해.
아, 이 나면 좀 주라고. <laughs> 이가 다 나면 주라고.
그러니까 안 준다니까?
저번에도 안 준다 그러고, 저저번에도 안 준다 그러고, 저저번에도 안 준다 그러는데 왜 자꾸 주냐고.
뭐, 안 줬잖아.
안녕하세요.
아니, 저 아까 줄라 했잖아,
이태원에서 단방이라는 집을 운영하고 있는 박세훈이라고 합니다.
약을 안 줬잖아.
가루를.
저희
아이, 진짜.
알았어, 알았어. 쓰잘데없는 일 하고 있어.
아, 아빠가 뭐 줄까봐 내 눈을 못 떼겠잖아. 진짜 그렇게 하지 마, 진짜.
아, 뭐라고 하는지 듣도 못했네.
그거 해봐, 그거 진짜 어려워.
뭐야? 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근데?
진짜 못해. 아이고, 떨어지잖아. 쿠키 먹잖아, 이렇게 하면. <gasps> 벌써 다 주워버렸어? 입에 다 넣었어? 아, 잘 먹네.
와, 뭔데 이거?
다 먹었어? 포키가 노리고 있어. 먹어버려. <laughs> 다 먹었어? 아빠는 매일 누워있고 유리 혼자 노네. 응? 유라, 엄마가 빨래 개는 걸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어. 네가 다 개?
나는 몰라요.
어? 아빠가 보고 개라 그래.
아빠가 보고 개라 그래.
아빠 보고 <laughs> 개라 그래.
유라게 엄마가 아빠 보고 유리 보고 개래.
뭐라는 거야? 아! 야! 선율! 선율! 유리가 갤 거야? 유리가 개는 거야 지금?
어, 자기가 입고 싶은 옷 고르고 있어.
고르고 있어?
어, 이거 별로야? 어, 알았어.
유리 쓰러졌어? <laughs> 아. 목욕해요.
헹구고 있어요. 마지막 헹구는 작업. 니 고추 자신감 있나?
가려봐, 유라.
어?
아니 진짜.
니 고추 자신감 있나?
우리 아빠랑 잘했어요? 로션 사랑. 아유 정말. 깨끗이 닦고. 엄마는 아빠 살찌우기 프로젝트 하러 갈게.
밖에 오면 안 돼.
너구리, 너구리랑 짜파게티를 넣고 짜파구리를 만들 거예요. 물이 끓어오르면 면과 후레이크를 넣어주세요. 끓어오르지 않았지만 그냥 넣을게요.
진짜 왜 이거 할까?
왜?
나 핸드폰 용량이 없어서 넣어야 할 것 같은데.
면을 넣고 몇 분 끓여주더라? 오 분인가? 사 분만 끓이지.
이 정도 끓이고 볶아야 되더나? 기억이 안 나네. 자, 이 정도 끓이면 이제 물을 따라서 버려주세요. 물을 여덟 스푼 정도 남기라 하는데 여덟 스푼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바닥에 깔릴 정도로 남겨주었어요. 이제 짜파게티 스프는 다 넣어주고요. 짜파게티 스프. 너구리 스프는, 너구리 스프는 반만 넣어주래요. 다 넣으면 엄청 짜대요.
이 분 정도 볶아줄게요. 아, 맞다. 올리브유도 넣었어요. 아, 뜨. 물을 너무 적게 남겼나? 어? 그지? 그럼 불을 줄이자. 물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싱거우면 너구리 스프를 더 넣으면 된대요. 마구마구 볶아주세요.
끝! 됐습니다. 짜파구리 완성! 자, 이거를 이제 율이 아빠 다 먹일 거예요. 율이 아빠는 살이 쪄야 되니까. 율이 이제 자야 합니다. 그만 노세요.
엄마한테 가서 이제 엄마랑 같이 자.
율이는 자고 아빠는 짜파구리 먹방을 찍을 겁니다.
아빠.
구십구 분. <laughs> 잘 자.
율 엄마가 저 살찌우라고 그 기생충에 나오는 짜파구리를 끓였대요. 근데 그 기생충에 나오는 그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혹시 많이 부실한 것 같은데 다 먹어볼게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넘었는데 지금 저 살찌워야 한다고 이걸 지금 먹으라 그러네. 어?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몸에 안 좋은 느낌이지만. 하...